오늘은 제가 이 아이패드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프로에 대해서 리뷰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십이 점 구영 오 세대입니다. 오 세대 백이십팔 기가 이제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는 아이패드예요. 아직도 애플 쇼핑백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엄청난 애플충이거든요.
제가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어요. 왜냐면 너무 구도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아이패드를 사게 된 계기는요, 공부를 하려고 샀습니다. 왜냐면 열 권의 책을 이 아이패드에 넣으면 이거 하나만 가지고 다니면 돼요. 근데 이게 없으면 이제 열 권의 책을 들고 다녀야 되는 거죠. 허리가 아작나요? 아파요? 근데 왜 아이패드냐? 저는 애플을 좋아합니다. 그냥 애플 컬렉션으로 다 맞춰버리고 싶어요. 이게 제 배경화면입니다. 가격은, 가격은 이제 교육 할인에서 신학기 프로모션으로 에어팟 투를 공짜로 받고 백이십오만 원에 에어팟 십오만 원 주고 팔아서 백십만 원에 샀습니다. 근데 왜 이 십이 점 구 인치인가 궁금하실 분들이 계시겠는데요. 저는 이제 공부를 할 때는 큰 화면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거 전에 에어포를 한 달 동안 계속 사용하다가
이렇게 split view라고 화면을 두 개 띄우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이렇게 split view를 굉장히 자주 이용하는 사람이어서 에어포의 화면으로 봤을 때는 너무 작더라고요. 그래서 십이 점 구로
바꿨습니다. 이 프로의 기능을 사용하냐? 저는 이 프로가 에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반응 속도가 이제 에어포보다 프로가 조금 더 빠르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는 프로의 기능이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저는 웹디자이너나 이런 개발자나 막 그런 미디어 쪽 있잖아요. 미디어 쪽에서 일을 안 하다 보니까 그런 프로의 기능들을 전혀 쓰지 않습니다. 단점. 이 아이패드의 단점은, 어, 너무 커요. 이게 진짜 엄청 크거든요. 십이 점 구 인치여가지고 가지고 다닐 때 불편하다? 그리고 커가지고 되게 잘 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정말 애기 다루듯이 소중하게 다뤄줘야 합니다. 그리고 케이스를 끼실 때도 뒷면이 이렇게 딱딱한 하드 케이스를 끼셔야 합니다. 비싼데 후회하나요? 저는 지금 취준생이라서 직장이 없어요. 없는데 돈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할부를 끊어서 이 아이패드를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할부를 내고 있고, 제가 이제 공부를 하는 입장으로서 이 아이패드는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서 후회는 딱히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강추드릴 어플이 있는데 굿노트, 이거 정말 최고예요. 정말 저는 굿노트 없으면 공부 이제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십구 장인 페이지도 종이 말고 이 태블릿 하나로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패드를 갖고 싶은데 돈이 있다. 그러면은
프로나 에어 다 사고 싶은 거 사시면 됩니다. 근데 돈이 충분하지 않아요. 돈 충분하지 않으면은 미디어나 웹 디자이너 그쪽 계열이신 분들은, 아니면은 이제 큰 화면을 좋아한다든지 어, 특정한 목적이 있다면은 프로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근데 프로의 기능을 잘 안 쓰신다면은 에어나 이제 그냥 일반 아이패드 세대로도 충분할 것 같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